Hello, C열에 날짜가 있는데 D열엔 수식이 있습니다. 함, 수식 미드 함수로 여섯 번째 위치부터 두 개 글자를 갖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되는데, 근데 여기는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그러면 데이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원본 데이터의 형식을 의심해야 돼요. 지금 보면 날짜로 되어 있습니다. 다. 그리고 맞춤 그룹에 아래 세 개 단추 중에 가운데 맞춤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전체를 다 눌러서 해제합니다. 자, 불 다 꺼진 상태에서 왼쪽으로 맞춰지면 문자입니다. 오른쪽 숫자고, 날짜는 숫자기에 요게 정상 숫자고 날짜고, 요거는 날짜 모양만 날짜일 뿐이에요. 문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먹었던 거고 이거는 작동하지 않는 겁니다. 원래 날짜는 숫자이기 때문에 일 년 번호예요. 컨트롤 시프트 물결표 누르면 일반 되니까 사만대 숫자입니다. 이게. 그래서 데이터를 한번 정리를 해야 돼요. cleansing이라고도 하고 데이터 새로 고침을 하는 건데, 가장 유명한 게 제가 많이 쓰는 방식은 데이터 탭에 텍스트 나누기예요. 이걸 써서 바로 맞춤 눌러도 되고, 바로 맞춤 누르면 이게 지능적으로 날짜 모양이기 때문에 날짜화 시켜요. 정교하게 하려면 다음, 다음 누른 다음에 이걸 날짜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식을 바꿔야 돼요. 간단히 month 함수로 이제 끝낼 수 있는 거죠. 자, 이거는 표시 형식이 이제 일, 날짜이기 때문에 나온 거고 일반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D, down의 약자예요. 컨트롤 D로 이제 다 만들어졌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의미한 행이 있는데 여기 컨트롤 엔드 키 누르면 END 또는 찾기 및 선택의 이동 옵션에 마지막 데이터 셀, 여기까지 지금 데이터가 있었던 거예요. 데이터만 지금 지운 겁니다. 행을 지우지 않고 용량을 많이 먹어야 돼요. 컨트롤 시프트 홈 눌러서 이만큼 잡아요. 그리고 컨트롤 마이너스로 행 전체를 삭제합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게요. 비교하기 위해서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보시면 십삼 메가가 십이 킬로바이트로 줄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알아놓으시고, 자, 마치겠습니다.